에즈랜드에서 <clears throat> 발주를 하려고 합니다. 포토매틱을 되게 많이 만들어놨는데 발주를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제 십덕 친구들한테 이렇게 제가 선택한 거는 여기, 그리고 친구가 말해준 건 이건데, 그거 말고도 일단 양면으로 할까 단면으로 할까도 되게 생각 중이고, 그래서 이따가 다시 발주를 할 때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즈랜드에서 발주를 한 게 있는데 그거 가지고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제거를 해줬고 그 고무줄을 열어볼게요. 제가 한 아홉 개를 발주를 한 것 같고 <clears throat> 거의 대부분 제노가 많아요. 해찬이, 어, 제니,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여기에 생일이 적혀있고 여기에 연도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여기는 일칠일칠 포트림 그렇게 적혀있고요. 이렇게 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세트에 천 원씩, 한 세트가 열 개거든요. 마크. 마크는 이거 한 개밖에 안 뽑았어요. 나중에 또 뽑을 것 같아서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번장이 있어요, 번장이. 제가 링크를 달던가 해볼게요. 한번. 제노, 이렇게 재현이, 해찬이, 해찬이. 되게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사진 몇 개밖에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있고 여기 뒤로 돌려서도 이렇게 뒤에서 바라보고 있는. 네, 갑자기 화면이 달라졌죠? <clears throat> 저장 공간이, 폰에 저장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제노 아까 아이패드로 이제 찍을, 찍고 있는데 화질이 되게 안 좋네요. 이거는 제 친구가 사진 뽑은 거고요. 너무 예뻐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사진을 잘 찍으시지, 다들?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건데, 와, 지금 완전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 여기 제노가 시선이 밑으로 가 있고 재민이가 위로 가 있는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편집을 해봤고, 되게 제일 제가 좋아하는, 제일 여기 중에서 제일 뭔가 일, 일 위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노, 여기는 재민이, 이렇게. 이거는 정우, 재한이 이렇게 있고요. 안녕하세요. 일단 뭔가 앨범도 오고 그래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이 에이블리에서 육십 바인더를 사봤거든요. 근데 다 피브이씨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이게 올 때 엄청 더럽게 왔어요. 여기 막 먼지가 쌓여있고 그래서 다 닦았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예쁘니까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앨범! 앨범을 제가 그 위치폼에서 어떤 분이 앨범을 삼천 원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냅다 샀죠. 냅다 사가지고 하우스 버전 다섯 개랑 그냥 포토북 다섯 개 랜덤으로 사봤습니다. 없어? 해찬이, 해찬이, 접지, 유타, 카, 찬이, 찬이, 찬이 오빠, 찬이 오빠, 접지, 해찬이. 똑같은 거 아니겠지? 진짜 이거 아니잖아. 어, 정우, 정우. 접, 접지만 다른 거 아니겠지? 진짜? 이거 안 돼, 그럼. 그 어딨노? 어, 봤어, 씨. 아씨, 중복인데? 아씨. 에반데, 진짜? 진짜 개에반데? 어, 재현씨. 접시. 어, 아, 유타. 이것도 중복인데? 이거 중복이 아니, 에반데, 진짜로. 진짜 에바야. 진짜 에바야. 그러지 마라, 진짜. 아, 아씨, 아씨. 삼 아, 삼 중복.
실화냐? 진짜 실화냐? 미쳤, 미쳤나? 아, 정우. 자니. 아, 어, 아, 아씨, 스포, 스포 당했어. 재현이, 재현이. 아니, 재현이 있단 말이야. 응? 진짜 에바잖아, 니. 응, 정우. 진짜 이것, 이것도 진짜 에바잖아. 진짜 에바잖아. 에바잖아. 진짜 에바잖아. 이렇게 나왔고요. 네. 하우스. 하우스 버전 까볼게요. 이거? 아씨, 이거 아닌데? 폴라 어딨어, 폴라. 폴라, 태용 이거 가지고 싶었는데, 태용 이거. 아닌데. 어, 어, 아씨, 스포, 스포. 아, 정우, 정우가 없어. 다행이야, 다행. 어. 진짜 이거 아니잖아. 시, 싫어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니, 미쳤냐? 폴라, 네. 어, 오, 해차이, 해차이. 해차이. 어, 어, 찬이 오빠, 찬이 오빠 이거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해. 아. 어, 어, 정지훈 씨? 네, 찬군. 아, 제발. 아, 아. 그래도 중국어라니까. 이것도 제한이 없거든요. 이렇게 얻었습니다. 끝. 그래도 이왕 뽑았으니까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예쁨, 생각보다. 이것도 귀여워. 근데 마크가 나오길 바랬지, 나는. 어, 소리가 딱 맞다. 잔이 그래도 자리를 남겨놔가지고. 이거 세 개, 아, 밑에 세 개 꽂아주고.
치아씨.
아리가또.